어? 만디님이셔?
어? 중력님이셔?
<laughs> 어, 와, 와, 나 실물 영상 처음 봐요, 만디님.
<laughs> 저도 중력님 실물 전련 처음 봐요.
아니, 만디님, 저희, 그, 저희 만난 김에 친구하면 안 돼요?
<laughs> 그래, 내 친구 중력아.
만디야!
그래, 중력아. 아, 아니 근데 아까 왜 귓말 왜 차단했어?
<laughs> 이거 짬, 짬만디인 줄 알았어.
아니, 짬만디라 짬만디라니.
<laughs> 아, 나 짬인 줄 알고. 짬만디인 줄 알았지. 아니, 하도 만디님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, 어?
아, 하도 만디가 많아가지고 내 아하, 내가 진짜 만디야.
그래, 온 세상이 만디였어. 그래도 너 덕분에, 응. 그래도 너 덕분에 메, 메이플 할 때 영도로 많이 봤어.
어, 그 미친 새끼들?
어, 나 그거 한 번만, 나 돈, 돈, 어, 얼마?
어, 근데 그 돈, 돈 준다고? 돈 준다고?
돈, 돈 좀 한번 불러줘, 라이브로?
어, 너 불러줄게. 돈 주면 불, 돈 주면 불러줄게.
얼라라라라라라, 나 듣고 싶어, 듣고 싶어, 듣고 싶어.
돈 주면 불러줄게. 미친 새끼들이 원래도 보지도 않았으면서 더럽힌다.
와!
예! Thank you!
<laughs> 아, 진짜 찐이었네.
<laughs> 진짜지, 진짜지.
아니, 난 짬인 줄 알았어, 진짜.
나 진짜 만디야.
만디야, 고맙다.
아, 내 친구 중력.
그래, 내 친구 만디, 우리 보면 인사해.
아,
아, 나 어제 들어와가지고 나 돈이 이천사백 원밖에 없는데 혹시 조금만 줄 수 있어? 그럼, 어.
이리 와봐, 이리 와봐.
만디 확실하다, 그냥, 어? 사람이 됐다니까?
자!
만디야, 고맙다.
하하하, 이 정도쯤이야.
열심히 살게, 만디야. 응, 고마워, 만디야.
어, 이거 조금만 더?
조금만 더 없어? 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진짜 조금만 더. 나 진짜, 진짜 힘들어서 그래. 나 어제 들어왔어, 진짜로. 진짜 나 다 걸고, 진짜.
그럼 뭐 해줄 건데?
내 사랑이라도 줄까?
어떻게 해줄 건데?
뽀뽀라도 한번 해줘?
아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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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좋아하는 게 아니야, 아니야.
어, 왜? 너무 좋아하는데? 어. 음.
아!
좋아하는 거 봐라.
안 좋아해!
가만하네. 어, 온나.
아!
<laughs> 아니, 뽀뽀 리액션 컵 내놔, 빨리.
아니, 아니, 아, 아니, 아니, 다른 데 나중에 아는 척 해줘야 돼.
아, 나 조금만 줘. 진짜 나 거지야, 힘들어. 알았어, 만디야. 고마워.
어, 그래, 중력.
만디야, 건실하게 살게, 만디야. 고맙다.
건실하게 살아, 건실하게.
응, 고마워, 만디야.
나 팔 박 넘게 있다고 들었는데?
아니야, 메이드 카페에서 돈 다 쓰고 왔어, 나.
장난해?
그냥, 어.
얼마나 썼는데?
삼백, 근데 그 삼백도 내가 번 게 아니야. 그 마카오톡 주민분들이, 아우, 힘내세요 이러면서 돈 주신 거야, 진짜로. 거기서 쓰라고.
장난해? <laughs> 아니, 아니, 유, 유흥에다가 써놓고 지금 나한테 받아간 거야?
아, 근데 진짜 다 쓰고 왔어, 다 쓰고 왔어, 진짜.
어, 어, 파이팅!
나도 열심히 돈 벌러 갈게. 어?
아니, 뭔 메이드 카페에 돈을 쓰러 가요. 완전 미쳤어?